사람입니다. 저희 아버님이 장로님이셨는데 제가 젊었을 때 한 번은 저희 아버님이 어머님에게 이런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나는 심방하는 장로가 아니고 행정적인 장로다. 아마 당신의 아들이 장차 목사가 될 줄 알았다면 그런 말씀은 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심방하는 장로와 행정적인 장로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적인 장로는 둘 다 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스리는 일도 하지만 성도들을 심방하고 그들을 권면하고 위로하고 섬기고 위하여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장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성경적인 장로는 기름을 가지고 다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기름은 성령을 말합니다. 성령, 다시 말하면 장로는 성령의 능력을 알고 성령을 체험하고 성령의 능력을 소유한 사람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병자를 찾아가서 기도할 때 그것이 하나의 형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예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기름을 바르는 것이 기름 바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이 함께 하셔서 기도가 응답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도우시는 증거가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경건의 모양뿐만이 아니고 경건의 능력을 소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렇다고 형식을 부인하지 않아요. 제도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제도와 형식과 전통과 규례가 다 필요합니다. 야고보도 그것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교회와 교회 장로 제도와 심방과 또 성례와 이런 모든 것을 인정하지만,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의 진실한 능력이 함께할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형식도 갖춰야 되지만 실질적인 영적인 능력이 함께 역사해야 됩니다. 형식도 있어야 되지만 내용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교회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찾아갈 때는 거기에 하나님이 같이 가시고 마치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찾아가신 것처럼 베드로의 집에 찾아가셔서 장모를 고쳐주신 것처럼 예수님이 함께 심방하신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장로는 팀워크를 이룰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교회 장로를 청하라고 하지 않고 장로들을 청하라, 복수입니다. Elders of the church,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다시 말하면 장로는 독불장군이 아니요 함께 일할 줄 알고 합심할 줄 알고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고 교회의 덕이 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에는 독불장군이 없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셨습니다. 하나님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함께 역사하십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시 기도 시간에 함께 성전으로 올라가다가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이방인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내가 함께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부부가 함께 기도할 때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가족이 함께 기도할 때 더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민족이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민족을 권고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는 사람을 나눠지게 합니다. 부부를 나눠지게 하고 교회를 나눠지게 하여 그들이 합심하지 못하게 하고 함께 모이지 못하게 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 거기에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마귀는 틈을 타려고 합니다. 틈을 타려고 합니다. 부모와 자식의 틈을 타고 또 나라의 지도자와 국민들의 틈을 타고 백성과 백성의 틈을 타고 부부간의 틈을 타고 목사와 교인 사이의 틈을 타려고 하는 것이 마귀의 이것이 마귀의 전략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도 뱀이 하나님과 하와 사이에 틈을 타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것은 전형적인 시험의 방법입니다. 우리는 마귀의 궤계를 알고 거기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사람들 간에 다툼이 일어나고 섭섭한 일이 생길수록 아, 이것은 마귀의 역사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럴 때일수록 더 모이기에 힘쓰고 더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하고 승리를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승리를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미국의 이 인권운동을 할 때 사람들이 즐겨 불렀던 가스펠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someday. 우리는 승리하리라, 극복하리라. 내가 승리하리라 라고 하지 않고 우리는 승리하리라, 우리는 극복하리라. 이것은 선포하는 것입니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 것뿐만이 아니고 입으로 시인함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툼이 일어나거나 이럴 때일수록 더 모이기에 힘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 승리를 확인하고, 여러분, 그것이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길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저희 교인들 중에 장로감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저희 교회에 좋은 분들을 많이 보내주셔서 앞으로 훌륭한 장로가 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유념해야 될 것입니다. 교회의 장로기 때문에 교회를 아끼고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어야 되고, 그리고 섬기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라서 예수님이 사람들 찾아간 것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찾아가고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그리고 기름을 가지고 다니는 사람, 성령과 동행하고 성령의 능력을 아는 사람이어야 되고, 그리고 독불장군이 아니고 함께 일하고 교회의 덕을 세울 수 있는 팀 플레이어야 됩니다. 저는 아무리 교인이 믿음에 열심히 있고 뭐 아무리 그래도 자기 의견을 강하게 내세우는 사람보다는 같이 일하고 서로 화합할 수 있는 분을 눈여겨봅니다. 거기에 중요한 기준과 잣대가 있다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이 되고 교회, 하나님의 나라, 나아가서 민족을 위하여 귀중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